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서포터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도전의 시간. 이제 제가 한번 세트 서폿에 대하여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세트 서폿을 제가 이때까지 안 해봤는데 워낙 재밌다는 말들도 많고 이제 세트가 좋다 라는 말들도 많기 때문에 세트 서폿을 준비합니다. 세트 서폿 제가 배운 룬이에요.
가시투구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추천드리는 룬이 아니고 저도 배운 룬인데요. <laughs> 짱돌 필수입니다. 룬이 계속 바뀌는 룬이라 아마 기존 서포트 유저분들은 아마 되게 난해하실 텐데 그냥 들면 됩니다. 알아서 룬이 생겨요. 콩콩이 생겼다가 포식자 생겼다가 뭐 생겼다 하는데 그냥 들면 좋으니까 그냥 들어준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공점 세트의 필수죠. 세트의 꽃. 제가 세트를 많이 상대해봐서 아는데 이게 제일 재밌어요. 자, 마공점을 들어주기 때문에 이제 시야장 잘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외상으로 템을 좀 더 빨리 수급하고요. 딱히 들 템도 없어요. 미해분 진짜 미니언 먹기 힘들면 미해분 드는 게 나은데 미해분 들 정도로 진짜 힘든 상황이면은 세트 서포트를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리고 라인 유지력의 슈에물. 세트는 자기 피를 깎은 상태에서 딜을 넣기 때문에 그만큼 딜 넣고 난 다음에 수복을 위해서 슈에물이랑 이제 빛의 망토, 마공점 쓴 다음에 빠른 이속으로 2로 땡기고 때리기 위한 빛의 망토와 이속 증가 기민함 들어줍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자유인데 저는 이제 공속이랑 적응력이랑 방어력이 좋대요. 네, 저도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플래티넘 티어에서 솔로 랭크로 도전하려 합니다. 어떻게 처음 하는 챔피언을 플레 솔랭에서 쓸 수 있나요? 그런 사람들 제일 싫어요 하는 분들 계시겠지만 어쨌든 저는 좀 더 상위 티어 유저고 탱커 서폿을 주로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빠르게 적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 뿅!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암명타타! 오케이, 마나실드로 맞고. 아야, 오케이, 와드인 거 확인했고. 오케이. 봐봐, 이해했다니까. 재능이라니까, 서포터는. 까비. 아, Q 쓰고 달려갈 거야. 아, 이걸, 아, 이거 처음이라서 깜빡했다. 자, 기동신의 체젠의 핑화. 오케이. 외상 딱 깔끔하게 썼어. 누구 왔어?
살았네? 헤헤, 살았네? 대포 줄게요. 대포 개꿀. 아, 땅. 아, 나 살려. 핑와 어디로 갈래요? 호잇 찻. 아, 까비. 까비. 이 양쪽으로 맞추면 기절이 나는데, 양쪽으로 맞추면? 양쪽으로 맞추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근데 라콩이는 똑당해. 흥, 흥. 아, 미니언도 기절이 된다고? 한 명씩의 적을 붙잡아 한 미니언을 명으로 쳐요? 여기서는? 굉장히 대단한 인격화인데? 호잇. 포식자! 살려주세요! 점화! 뿅! 도망가! 제발! 살아! 아, 죽었다. <laughs> 아예예예예. 오케이! 개꿀. 궁도 꽤 짧은데 120초면 나쁘지 않은데 서포치고? 톡. 하이. 보이야. 보이야. 굉장히 좋아요, 세트 서폿. 호이. 톡, 톡. 그놈의 퓨평캔 진짜. 퓨평캔 이거 없애든가 해야지. 뭐야, 왜 이렇게 녹아? 누구들이야? 내가 뭐 할 시간이 없잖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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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어? 어? 어딜 다리 4kill이셨네? 죄송합니다. 와, 평평, 평평. 아, 오케이. 핑아, 이거 미니언 해줄게. 아싸, 아싸. 아싸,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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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평, 평, 퓨. 이거 맞아? 됐지? 오. 어시도 못 먹잖아. 집 갔다 와야지. 너무 잘 컸기 때문에 태불망을 가줍니다.
아, 좀만 더 때려줘. 나 딜이 안 나와. 아, 까비. 통? 통? 딜! 아, 이거 세트로 어시 먹는 게 너무 힘든데 이거는? 완벽한 KD를 자랑하고 싶은데 어시 먹기가 너무 힘드네. 삭막하네. 우리 팀 바로 먹는 사이에 난 미드를 밉니다. 사실 집 가야 되는 타이밍인데, 아, 이거 200원 더 벌면 태불망인데? 하이? 너무 아쉽죠? 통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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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통. 오케이. 이제 Q평텐도 이해했어. 통통 통통 끝. 아, 이게 먹히네요, 플래티넘에서. 여러분들 세트 서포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재밌네요. 처음 하기 너무 재밌어요. 추천드립니다.